주말 아침을 열어주는 라디오매거진 위크앤드. 오태훈 아나운서가 함께합니다.
네, 일상에서 발견하는 실용 인문학 이야기를 나눠봅니다. 생활 속의 인문학, 인문학 저자 이호건 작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예, 오늘은 편리미엄이란 주제로 이야기할까 합니다.
편리미엄?
예. 현대인들은 생활의 편리함을 위해서 다양한 문명을 발전시켜 왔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가전제품이나 교통수단, 스마트폰 등도 모두 생활의 편리함을 위해 만들어진 물건들입니다.
네.
이처럼 사람들이 편리함을 추구하는 경향 때문에 생겨난 용어가 오늘 주제인 편리미엄인데요.
네.
편리미엄이란 편리함과 프리미엄을 결합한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시간과 노력을 아낄 수 있는 편리한 상품이나 서비스를 비싼 돈을 주고 구매하는 경향을 말합니다. 식료품 분야에서는 이미 손질된 재료를 살짝 데우기만 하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간편식이나 즉석 조리식품이 많이 부상하고 있죠.
네.
또 가전업계에서는 가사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의류 건조기나 식기세척기 판매가 늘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오늘날 소비자는 상품의 기본적인 기능 이외에 시간과 노력을 아낄 수 있는 편리한 기능이 들어있는지에 따라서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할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저 제품을 사면 내 시간을 절약해주고 내가 더 편리해진다.
네. 네.
그러면 비용이 좀 들더라도 이거 선택하는 경우가 있죠.
그렇죠? 예, 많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 편리미엄의 끝판왕은 자동차가 아닌가 싶은데요.
예.
그러니까 오늘날 자동차의 성능은 차가 얼마나 잘 달리는지 또 뭐 핵심 부품은 엔진이 얼마나 좋은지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옵션이 얼마나 좋은지, 다시 얘기하면 편리한 기능이 얼마나 많은지로 결정이 되죠. 그래서 요즘 자동차를 보면 차선을 따라 일정한 속도로 알아서 달리는 자율주행 기능 이런 <laughs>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고요.
예.
좁은 공간에서 자동차가 스스로 주차할 수 있는 기능 이런 걸 가진 차도 있더라고요.
아, 있어요, 요즘에. 예. 예, 예.
물론 그런 편리 기능을 갖춘 차량은 기본 차량보다는 비용이 추가되긴 하죠. 그래서 요즘은 동일 모델의 자동차도 옵션을 어떻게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가격이 1,000만 원 이상 차이 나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깡통, 풀옵션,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예.
<laughs> 그만큼 사람들이 편리한 기능에 기꺼이 비용을 지불하기 때문인데요. 사람들은 또 자기가 선택한 편리함에 비용을 지불하는 행위를 가치 소비라고 얘기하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도 합니다.
네.
근데 이 대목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매사에 편리함을 추구하고 그것에 더 높은 비용을 지불하는 태도, 이건 바람직한 현상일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자기 벌이 안에서 <laughs> 기준으로 봤을 때 뭐 편리함 추구하고 나름대로 또 잘 작동이 된다 그러면 나쁠 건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 혹시 뭐 부작용 같은 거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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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죠? 사실 말씀하신 대로 자기 돈 주고 편리함을 구매하는 행위에 대해서 뭐 다른 사람이 왈가왈부할 일은 아니죠. 하지만 편리미엄을 추구하는 행위가 진정 바람직한 것인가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해 볼 여지는 있습니다.
네.
먼저 편리함의 추가적인 비율을 지불하는 이 편리미엄이라는 게 진정 가치 소비인지에 대해서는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본래 편리함이란 물건을 구매할 때 고려해야 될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 단 하나의 요소일 뿐이죠.
네.
그래서 현명한 소비자라면 물건을 구매할 때 상품의 성능이나 가격뿐만 아니라 그걸 사용할 때 얻을 수 있는 편익을 함께 고려를 하죠. 그래서 현명한 소비자는 여러 가지 구매 의사결정 기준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가장 높은 점수를 가진 걸 고릅니다.
네.
이때 여러 요소 중에 단 한 가지에 불과한 편리함에 특별히 프리미엄을 붙이는 것, 이건 약간 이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물론 개인의 욕구나 상황에 따라 특정 요소에 가중치를 주는 경우는 있습니다. 하지만 유독 편리함에만 높은 점수를 부여한다. 이건 그다지 이성적이거나 합리적인 판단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또 편리미엄이라는 용어 때문에 특별히 더 편리함에 더 높은 비용을 지불하는 것은 전체 요소를 좀 균형 있게 골고루 고려하는 게 아니라 특정 지표에 편중된 것으로 이건 전체 의사결정의 합리성을 왜곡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도 있죠.
편리함에만 치중해서 유독 비싼 비용을 지불하는 건 합리적인 선택이 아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 이러면 사람들이 편리미엄이라는 트렌드가 생겨나자 기업에서는 실제로는 별 필요도 없는 기능을 이것저것 추가해서 비싼 가격을 책정하고는 소비 심리를 자극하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예.
<laughs> 예, 근데 이건 뭐 저의 관점입니다만 냉장고 문에 왜 컴퓨터 기능이 들어가야 되는지 이것 되게 의구심이 들기도 하거든요.
아, 광고 봤어요.
예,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좋긴 한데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뭐 거기서 뭐 요리 무슨 방법 같은 걸 찾을 수 있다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손에 스마트폰도 있는데 그죠?
예. 그러게.
<laughs> 예, 맞습니다. 한편 소비 생활에서 편리함을 지나치게 추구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인지도 생각해 볼 문제인데요.
네.
이반 일리치라는 철학자는 간디의 그 좀 간소한 오두막을 다녀온 뒤에 편리함을 추구하는 현대인의 삶을 비판한 적이 있는데요. 일리치는 집과 주택을 구분하면서 온갖 편의시설로 가득 찬 주택에 사는 현대인을 보면서 이렇게 지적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는 살아가면서 모으는 갖가지 가구나 물건이 결코 내면의 힘을 키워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런 것은 말하자면 장애인의 목발과 같습니다. 그런 편의를 더 많이 가질수록 거기에 더 많이 의존하게 되고 삶이 그만큼 더 제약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일리치에 따르면 현대의 도시인들은 각종 편의시설이 가득한 주택에 살면서 얼마간의 편리함을 얻기도 했지만 그로 인해 대가를 지불해야 했다는 거죠. 그 대가는 바로 편의나 편리함을 추구할수록 뭔가를 혼자 해내거나 스스로 살아갈 힘을 잃고 있는다는 점인데요.
네.
우리가 이제 편리함을 선택하면 할수록 점점 물건에 대한 의존성이 높아지고 그 결과 혼자 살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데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컨대 평소 자율주행 기능만을 사용해서 운전을 하게 되면 직접 차를 운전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데 실패할 가능성이 높은 것과 같은 이치죠.
네. 그렇죠. 완벽한 자율주행이 된다 그러면 굳이 운전을 배울 필요가 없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편리함에 의존할수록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기회는 없어진다.
네, 맞습니다. 왜 그 평소에 자동차로만 등하교를 한 학생 아이는 매일 십리길을 도보로 걸어다니는 학생보다 다리 근육이나 심폐기능, 지구력 등이 좋아질 리가 없겠죠.
네. 그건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편리함을 추구할수록 의존성이 커지고 자생력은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소비생활에서 편리함을 추구하는 게 어느 정도는 당연한 면이 있다 할지라도 편리미엄까지 얹어 추가 비용을 지불하는 건 여러모로 좋지 않고 또한 생활의 모든 면에서 편리함만을 추구하는 것도 결코 바람직하지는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또 한편 편리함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질수록 점점 편리한 물건에만 더 많이 의존하는 경향이 생기는 것도 문제인데요. 이것에 대해 이반 일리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온갖 편의를 짜는 주택은 우리가 약해졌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힘을 잃을수록 재화에 의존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편리함에 의존하다 보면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지고 그 상태가 되면 더 많이 편리한 도구에 의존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그런 물건의 도움 없이는 혼자 생활조차 할 수 없는 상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일리치는 그런 상태를 장애인의 목발이라고 비유를 했습니다.
장애인의 목발과도 같은 것이다.
네네.
편리함만 추구할 때 또 생기는 부작용 뭐가 있을까요?
예.
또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는데요. 편리함을 추구하는 주체가 누구인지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편리함을 주는 도구가 타인에게는 불편함이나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떤 거요?
가령 CCTV는 감시를 하는 입장에서 매우 편리한 도구죠.
네. 효과적이고.
하지만 감시를 당하는 입장에서는 <laughs> 어쩌면 불쾌한 장치입니다.
네. 불쾌하죠. 예.
그러니까 이런 CCTV가 범죄가 자주 발생하는 뒷골목에 설치되는 것, 이건 뭐 별 문제 없겠습니다. 하지만 직장이나 일상생활 공간으로 들어오면 이야기는 달라지죠.
어이구. 예, 예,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휴대전화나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본디 휴대전화는 멀리 떨어진 사람과도 언제든 통화할 수 있는 이런 편리함을 주는 도구죠. 하지만 현실에서는 다른 측면으로 작용하기도 하는데요. 철학자이자 작가인 알랭 드 보통이 나는 왜 너를 사랑하는가라는 소설에서 전화기의 부작용에 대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네.
전화기는 전화를 하지 않는 연인의 악마 같은 손에 들어가면 고문 도구가 된다. <laughs> 그죠? 그러니까 언제 어디서든 연결될 수 있도록 만든 전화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애인이 아무런 연락을 하지 않으면 이건 고문 도구로 변한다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애초에 전화기라는 물건이 없었다면 전화를 안 해도 그냥 연락이 없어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갈 수 있는 상황에서도 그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화기조차 없었던 시절에서는 뭐 연락이 없어도 불안해하지 않았겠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편지 같은 거 쓰면 되니까. 예.
그러니까 오래 기다릴 수도 있고, 그죠? 뭐 그랬습니다. 근데 오늘날 일터에서는 편리한 기능을 갖춘 물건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죠? 가게에서는 사람들이 직접 주문을 받던 것을 키오스크라는 물건이 대신을 하고 있고, 고속도로에는 통행료 징수하는 일을 이제 사람이 아니라 하이패스가 대신을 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이런 도구의 사용은 사용자 입장에서는 편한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편리함의 이면에는 누군가의 일자리가 사라질 수도 있거든요. 또 사람들은 편리미엄을 추구하는 경향을 가치 소비라면서 그럴듯하게 포장을 하고 있지만, 이건 어쩌면 우리가 그만큼 소비지상주의에 물들었다는 걸 반증하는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편리함을 추구하면 할수록 더 많은 물건이 필요해지고 그 결과 과소비나 불필요한 소비를 남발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청소 도구 같은 것도 옛날에 빗자루 하나만 있으면 됐는데 지금은 청소기가 집에 뭐 3개, 4개 로봇 청소기에다 물걸레 청소기까지 엄청 많아졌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또 멀쩡한 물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새로운 신기술이 있으면 또 그거 사야 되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더 편리한 물건이 나오면 기존 물건을 구닥다리로 <laughs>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살면서 삶의 만족이나 풍요로움, 이건 새로운 물건을 많이 가진다고 생기는 게 아닙니다. 작은 물건이라도 그걸 소중하게 생각할 때 생길 수 있는 감정이죠.
평생을 무소유의 삶을 살려고 노력했던 법정 스님이 이런 얘기를 남기셨어요. 하나가 필요할 때는 하나만 가져야지 둘을 갖게 되면 당초의 그 하나마저도 잃게 된다. 그러니까 대체로 물건의 가치나 소중함은 풍족함이나 편리함과는 상극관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새롭고 더 편리한 물건이 기존의 물건을 가치 없는 것으로 만들어 버리거든요. 결국 우리가 편리함을 추구하고 그런 소비에 열을 올리는 동안 정작 물건의 소중함을 인식하는 능력 이런 걸 잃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해서 나는 평소 소비 생활에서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또 지나치게 편리함만을 추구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이런 걸 좀 점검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알겠습니다. 생활 속의 인문학 이호건 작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노원의 라디오매거진 위크앤드.